것을 고려했을 때 이 안에 내부 구조의 재료의 어떤 형태와 또 이렇게 돌출 상태, 그리고 매트가 비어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그 에너지 효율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음의 색깔도 조절이 되지만 에너지 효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앰프 gain하고 다른 겁니다. 이게 그 스피커 dB하고도 다른 겁니다. 그 에너지 효율이라는 것이 우리가 쉽게 설명, 이 속에 솜을 꽉 채웠다. 그러면 에너지 효율이 쿡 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대신에 이 안에 그러면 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쇠만 놔두고 다 비워뒀다. 그러면 에너지 효율이 높겠죠. 그 어느 게 소리 좋은지 원하는 걸 찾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적절한 에너지 효율을 유지하면서 맑은 소리와 탄탄한 소리를 낸다. 가도 특징을 좋게 한다. 그러고 많은 베이스가 나와도 멍청하지가 않고 깨끗하게 나온다. 이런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조수석과 운전석 두 도어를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 그 운전석은 지금 추가 매트, 열을 가하는 매트를 이렇게 시공을 한 겁니다. 필요한 만큼 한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더 가까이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게 표면이 이게 어떻게 세면 바르듯이 이렇게 매끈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장판처럼. 원래는 매끈한 건데 열을 가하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스피커 에너지가 공기가 부딪혔을 때와 매끌매끌한 매트하고 또 다르겠죠. 여기서 울려서 나는 소리도 있을 것이고, 반사되는 그 어떤 그 효율, 반사가 심한 것도 있을 것이고, 예를 들면 타일이다, 반사가 심하겠죠. 솜이다, 반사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반사의 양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일종의 디퓨저 같은 역할 매트로도 추가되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매트를 붙였을 때와 매트 붙이기 이전의 상태를 어떤 이제 이게 전체가 이제 하나가 됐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이 전체적인 여러 가지 재료가 이제 한 몸체가 됐으니 이 한 몸체가 된 이 재료가 어떠한 성향의 소리를 내는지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그것은 이렇게 도어의 방진 작업, 그리고 인클로저 내부의 공기의 어떤 그 소리의 특징을 장착하고자 하는 스피커와 잘 조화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요소 요소에 필요한 소재를 다양하게 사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이제 다 한 겁니다. 엉성해 보이지만은 재료가 너무 꽉 찬다고 꼭 좋은 소리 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원하는 소리를 얻고자 할 때 그에 맞는 각 그 재료들의 고유 주파수 특징을 잘 고려해서 선택하고, 그리고 enclosure 내부의 외형적인 어떤 모양과 그 속에 존재하는 재료들의 어떤 그 형태, 그 구조죠, 구조. 그 사용되는 재료의 고유 주파수 특징과 그 재료가 어떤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enclosure 내부에 존재하느냐, 또 스피커가 어느 위치에 장착되고, 또 그 음압, enclosure 내부의 음의 압력, 스피커가 강하게 움직였을 때 그 음의 압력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질 것인가, 그것을 이제 고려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자동차 고유 기능을 또 손실이 없어야 되지 않습니까? 고유 기능은 그대로 쓰는데 불편함이 없고, 대신에 우리가 원하는 소리를 찾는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소재가 나무, 울린이라는 아주 단단한, 경도가 굉장히 단단한 나무입니다. 주로 우리 등산할 때 나무 천연으로 이게 계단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합성 데크 말고 그런 소재, 그러니까 햇볕과 온도 변화, 수분 이런데 굉장히 강한 나무죠. 그리고 또 행사를 많이 하는 공원 그 바닥에 데크재로도 많이 사용되고, 그리고 옥상에 데크재, 이게 햇빛을 보고 춥고 덥고 또 비가 오고 막 그런 상황에서도 바닥에 나무가 이렇게 골마루, 그 학교 골마루처럼 깔려 있는 그 데크재, 그 용도에 널리 사용되는 나무입니다. 그 울린이라는 나무고, 그래서 우리가 식탁에 쓰는 나무들은 이 울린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흑단, 그 흑단을 쓰기도 합니다. 근데 흑단은 너무 비싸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울린 나무를 쓴 겁니다. 그 같은 나무라도 일반적인 나무와 울린, 그리고 그 중간쯤에 경도를 갖고 있는 뭐 오크나무, 고무나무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 나무마다 이 두드려 봤을 때 소리가 다 다르게 납니다. 그게 고유주파수입니다. 재료의 고유주파수. 그 울리는 좀 맑은 소리를 냅니다. 그 여기 장착되는 스피커가 8인치 스피커인데 그 미드 베이스용으로 들어갑니다. 좀 맑은 소리를 내는 스피커하고 그 스피커 소리를 그대로 특징을 최대한 살려서 미드 베이스를 뽑아낼 거죠. 그 미드 베이스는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가정용 홈에서는 공간이 이렇게 크기 때문에 정재파나 배음 발생량이 적당하거나 또 소멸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동차에서는 이 좁은 구조의 공간과 또 청취자의 어떤 청각의 위치, 그리고 청각 위치에서 스피커하고 향하는 각도, 이런 것들이 음악을 듣기에 부적합한 환경이고, 그리고 중음 스피커가 장착되는 위치와 고음 스피커가 장착되는 위치가 다 다르죠. 한 표면에 이렇게 적당한 거리를 띄어서 장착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퍼는 또 트렁크 쪽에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공간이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아주 아주 부적절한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단점을 잘 극복하고 원래의 또 이런 환경에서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용이나 이런 데보다 그 장점은 그대로 두고 단점을 극복하면 가정용에 비해서 손해볼 거는 또 없다. 왜? 장점들이 또 있으니까. 그래서 단점을 최대한 극복하는 방법 중에 일환의 한 가지입니다. 이러한 재료들을 쓰고 또 소재를 이렇게 또 구조 형태를 만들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소재 선택에서 인클로저 내부 공간에 좋은 음을 만들기 위한 소재 선택에서 요 실리콘을 가지고 또 이렇게 나무를 접착했죠. 이렇게 이 실리콘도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굉장히 무른, 굳어도 접착력은 있지만은 좀 무른 실리콘이 있고, 또 굳으면 아주 딱딱한 실리콘이 있습니다. 이 실리콘은 굳었을 때 적당한 그 텐션, 적당한 텐션이 있고, 또 내구성이 좋습니다. 내구성이 이게 접착력도 좋아야 되고, 그리고 온도와 또 사물의 움직임, 그리고 수분에도 형질 변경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또 재료를 썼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제 시공하는데 좀 용이하다는 거. 요게 새카맣게 보이는 요게 실리콘을 시공한 거죠. 근데 이 실리콘은 우레탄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와 이 철판과 이게 밀착을 최대한 한 상태에서 붙여야 되고, 그러고 측면에 또 추가로 덧대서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 실리콘의 그 약간의 쫀쫀한 탄력이 있더라도 거의 흔들림이 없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매트는 이제 열을 가해서 붙이는 종류의 매트죠. 열을 가하면 이 매트를 만들 때 열에 의해서 이제 형태가 변화되죠. 또 약간의 접착력이 이 매트를 만들 때 이 매트 두께 속에 접착제가 존재하고 있고, 또 매트 반대편에는 또 붙이기 위한 접착제가 별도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트를 열을 가하면 찰흙 이게듯이 이게서 붙일 수 있는 거죠. 기존 접착제가 표면에 붙어 있고 매트를 형성하는 그 어떤 소재들을 응집하는 접착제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열을 가함으로 해가지고 어떤 접착제 속의 접착제든 표면에 있는 접착제든 응용해서 이렇게 열을 가하면 이게 잘 붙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양호합니다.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왜 또 안 했느냐 또 궁금하지 않습니까? 모든 소재들이 너무 많아도 그 소재의 특징도 있고, 그리고 또 소리라는 것이 너무 인클로저 안에서 그 에너지를, 공기의 압력을 흡수해버리면 전체적인 에너지가 조금 작아진다. 증폭되지 않고 소멸될 수도 있다. 그래서 앰프가 100W를 보냈을 때 만약에 에너지를 발산하는 게 100이라고 보면 에너지 효율이 좋다고 가정했을 때 100이라는 그 에너지를 앰프에서 보냈을 때 90을 내면 10이 손해보는 거 아닙니까? 또 50이 내면 또 50을 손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에너지 효율이 좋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적절한 그 소리를 원하는 그 어떤 전체적인 크기와 또 다른 주변의 스피커들하고 조합, 그리고 이 차에서 어떠한 소리를 재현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감안했을 때 너무 이렇게 소극적으로 효율이 떨어져서도 안 되고, 소극적으로 떨어진다고 나쁜 건 아닌데 그게 필요하면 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너무 또 적극적으로 나와도 또 이 조합이 안 될 때가 있죠. 그러한 것을 고려했을 때 이 안에 내부 구조의 재료의 어떤 형태와 또 이렇게 돌출 상태, 그리고 매트가 비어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그 에너지 효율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음의 색깔도 조절이 되지만 에너지 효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앰프 gain하고 다른 겁니다. 이게 그 스피커 dB하고도 다른 겁니다. 그 에너지 효율이라는 것이 우리가 쉽게 설명, 이 속에 솜을 꽉 채웠다. 그러면 에너지 효율이 쿡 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대신에 이 안에 그러면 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쇠만 놔두고 다 비워뒀다. 그러면 에너지 효율이 높겠죠. 그 어느 게 소리 좋은지 원하는 걸 찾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적절한 에너지 효율을 유지하면서 맑은 소리와 탄탄한 소리를 낸다. 가도 특징을 좋게 한다. 그리고 많은 베이스가 나와도 멍청하지가 않고 깨끗하게 나온다. 이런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조수석과 운전석 두 도어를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 그 운전석은 지금 추가 매트, 열을 가하는 매트를 이렇게 시공을 한 겁니다. 필요한 만큼 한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더 가까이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게 표면이 이게 어떻게 세면 바르듯이 이렇게 매끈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장판처럼. 원래는 매끈한 건데 열을 가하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스피커 에너지가 공기가 부딪혔을 때와 매끌매끌한 매트하고 또 다르겠죠. 여기서 울려서 나는 소리도 있을 것이고 반사되는 그 어떤 그 효율, 반사가 심한 것도 있을 것이고, 예를 들면 타일이다. 반사가 심하겠죠. 솜이다. 반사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반사의 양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일종의 디퓨저 같은 역할 몇 프로도 추가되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매트를 붙였을 때와 매트 붙이기 이전의 상태를 어떤 이게 전체가 이제 하나가 됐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이 전체적인 여러 가지 재료가 이제 한 몸체가 됐으니 이 한 몸체가 된 이 재료가 어떠한 성향의 소리를 내는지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그것은 간단하게 두들겨 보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손끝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두드려 보면 그거는 소리가 납니다. 여기서부터 해보겠습니다. 또 앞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소리는 그러면 어떤 소리냐? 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좀 맑게 나고 약간의 밀도도 있고 그 음상도 좀 꽤 굵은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타일을 두드린다 그러면 음상이 굵지 않겠죠. 음상이라는 것은 이제 그 같은 주파수가 나와도 그 주파수에 이렇게 밀도와 또 이렇게 그 밀도와 소리의 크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음상으로 표현하자면 얼추 비슷한 말일 수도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제 목소리가 남자지 않습니까? 남자의 목소리는 음상이 굵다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여자의 목소리는 아나운서들 목소리가 맑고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각자가 중심 주파수는 있겠지만은 그 소리가 남자보다는 여자의 음상이 가늘고 여자보다는 남자의 음상이 굵다, 이리 보면 되는 거죠. 조금 전에 두들겼을 때 그런 음상의 굵기도 느껴야 되고 밀도도 느껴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선명한가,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가, 그리고 또 탁하지는 않은가, 너무 가볍지는 않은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매트를 시공하든 어떤 구조물을 시공하든 그러한 추가되는 재료들의 고유 주파수 특징도 감안하고 또 어떤 기존의 인클로저가 내고 있는 소리가 어떤 주파수 특징을 갖고 있는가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것을 만들어야 되겠죠. 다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튜닝도 사운드 다 장착된 사운드도 튜닝할 때 맞추면 되는 것처럼 그 이전에 기본 베이스가 되는 모든 장착 형태의 어떤 변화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맞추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는 또 이제 그 나무와 실리콘으로 가지고만 지금 구조물을 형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매트가 없지 않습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또 이쪽에 일부 부분. 그러면 조금 전에 두드렸던 소리하고 같은 크기로 손가락 마디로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해보면 여기가 조금 맑게 조금 굵게 나죠. 왜냐하면 저쪽보다 한 담배갑만한 크기의 매트가 붙고 안 붙고 차이인 겁니다. 저쪽에 아까 영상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요렇고 또 밑에 요 부분과 요 부분은 조금 맑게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에는 아직 매트가 안 붙어서 그렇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소리는 음악적인 소리로 볼 때는 이 소리보다는 이런 소리가 좀 좋겠죠.
이건 너무 가볍지 않습니까? 그 아랫단에도 울리지 않습니까? 이게 매트가 적게 발려서 그렇죠. 이게 이쪽에도 어떤 매트를, 이제 이게 부틸 매트를 바를 수도 있고, 열을 가해서 바르는 매트도 있고, 열을 가해서 바르는 매트지만은 두 겹을 할 수도 있고 세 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부 구간만 부위만 두 겹을 할 수도 있고 세 겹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든 것이 다 똑같은 소리 나야 좋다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요 뒷부분에는 조금 더 경량에 가까운 소리를 낼 것이고, 이 앞부분에는 조금 더 탄탄한 밀도 있는 소리를 내겠죠. 뭐 재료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앞에와 뒤에가 똑같아야 좋다는 볼 수 없고, 뭐 이쪽보다는 이쪽에서 좀 더 공맹, 공진 현상이 많이 나타나겠죠. 왜 스피커가 여기에 붙으니까. 그래서 이쪽 공간에서 북처럼, 쉽게 말하면 북처럼 울릴 수 있는 그런 enclosure 구조가 될 겁니다. 압력이 생기겠죠. 그러면 북도 좀 큰 북이 있고 작은 북이 있지 않습니까? 그 큰 북은 좀 더 큰 소리 낼 것이고, 똑같은 에너지로 타격을 했을 때 작은 북은 좀 작은 소리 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단단하게 해버리면 작은 북처럼 될 것이고, 너무 이렇게 텅텅 비어나면 큰 북처럼 될 것이고, 큰 북이 좋다 작은 북이 좋다 라기보다는 그러한 어떤 공간 구조의 구조물의 어떤 설치 형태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문을 닫을 때 뒤쪽이 무거우면 닫기 힘들지 않습니까? 앞쪽이 무거우면 장석 쪽에 붙으니까 무게감을 못 느끼는 거죠. 그런 것도 있고, 어느 정도 울려줘야 에너지 효율을 너무 낮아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의 내용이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이제 그러한 어떤 생각과 어떤 계획 하에 이렇게 시공을 한다. 그냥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다. 이런 것을 이제 한번 이제 짚어볼 수 있고, 이런 내용을 이제 보고 누군가가 뭔가를 연구할 때 세 번, 네 번 하지 않아도 제 영상 속의 내용을 토대로 하면 세 번, 네 번 안 해도 한 번, 두 번만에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또한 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것처럼 그런 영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